안녕하세요. 2022년 8월 22일 한국 주식시장 10분 요약해드리는 빡겜입니다. 오늘같이 정말 투심이 안 좋을 때는 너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지수부터 먼저 말씀드리면, 지수가 그래도 저는 121선까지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올라가지 않고 조정이 좀 깊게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내일 조정 주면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이렇게 장이 안 좋았던 날이 거의 7월부터 시작해서 좀 제일 안 좋았던 장 같아요. 두 달, 한 달, 8월 22일 오늘까지 제일 안 좋았던 것 같은데요. 지수부터 먼저 살펴보면 코스피, 코스닥이 모두 하락이에요. 그래서 장 마지막까지 조금 떨어지는 모습으로 끝났고요. 코스피는 마이너스 1.1%로 마감됐고, 코스닥은 거의 마이너스 2%로 하락 마감했는데요. 오늘 상한가도 하나도 없이 장이 끝났고요. 상한가가 몇 개가 터치는 됐지만 다 무너지는 모습으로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미래생명자원도 상한가 터치하고 바로 떨어졌는데요. 16%까지 떨어졌고, 보통 장이 좋을 때는 20% 위까지 조금 방어해주는 모습인데, 오늘은 식량 그리고 사료 관련 테마로 제일 많이 오른 건 미래생명자원이 제일 많이 올랐고요. 그리고 한탑, 대주산업, 고려산업 이렇게 해서 오전에 조금 반응이 있었는데 장 마지막쯤에는 다 떨어진 모습이고요. 오늘 풍원, 정밀, 이게 신규주인데요. 오늘 디스플레이 관련 사업으로 오늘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매출이랑 영업이익도 많이 올랐나 봐요. 그래서 그런 걸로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장이 이렇게 안 좋은 건 거의 처음이네요. 상한가도 거의 아무리 안 좋아도 한두 개 정도 나왔는데 오늘 등락률 자체가 최고 많이 올라간 게 지금 16%예요. 스펙주나 그리고 ETF, ETN 다 빼고 말씀드리는 거고, 오늘 정말 이상하네요. 그리고 오늘 한국종합기술이 오후쯤에 이렇게 많이 올랐었는데요. 이것도 좀 상한가 터치 바로 하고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, 보시면은 가덕신공항 이슈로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데, 지금도 동시호가로 지금 9%까지 떨어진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. 아직 지금 30분이 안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장이 안 좋았던 것도 너무 오랜만이네요, 진짜로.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장이 안 좋고 투심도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일별 동향도 먼저 살펴보면 코스닥은 5조 5천억 정도 들어왔고요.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5조 7천억. 이렇게 거래대금이 올라가다가 급격하게 줄어든 것도 정말 저는 처음 보는 일 같고요. 오래 하셨던 분들은 늘상 조금 새롭진 않겠지만 장이 이렇게 안 좋았던 거는 정말 신기하게 많이 심각하게 좀 안 좋긴 하네요. 그리고 새빗켐이 이제 마지막 오후쯤에 많이 올랐는데요. 폐배터리 관련주로 지금 14%로 마감하려는 모습인 것 같고요. 그리고 한탑도 마찬가지로 밀가루 사료 이런 테마잖아요. 근데 이것도 지금 14%로 상승 마감으로 끝날 것 같고요. 다 한탑, 한창바이오텍, 이것도 바이오, 탄소 관련주인데요. 오늘 정말 장이 안 좋네요. 카나리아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사료 테마였는데요. 이게 무증 테마로 또 많이 올라갔다가 오늘 조금 하락하다가 반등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대성하이텍이 신규주로 상장되었는데요. 소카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도 장 시작에는 100%로 시작했었는데요. 좀 많이 풀리고 13,000원으로 시작했네요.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주산업도 사료 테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시디즈도 이렇게 올랐었는데요. 와, 장 마지막쯤에 이렇게 10%까지 떨어뜨렸다가 다시 지금 12%로 마감하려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. 아직 30분이 안 돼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쯤에서 끝날 것 같고, 한일사료도 사료 테마 중에 하나인데 제일 조금 올랐죠. 근데 테마로 보시면 사료 테마랑 가스 테마가 조금 오전에 반응이 있었는데요. SH에너지화학이 제일 많이 올랐고요. 오늘 그 다음으로는 GSE가 오전에 많이 올랐었는데 갭 상승으로 시작해서 하락으로 마감한 모습이고요. 그럼 대성에너지가 장 마지막쯤에 조금 방어하는 모습으로 끝날지 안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18,500원에 끝날 것 같네요. 동시호가 보니까. 장이 매우 안 좋아서요. 저도 오늘 매매를 하나도 하지 않았는데 이런 날은 좀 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 오늘 엔시스 이것도 2차전지 관련주인데요. 25%까지 올라갔다가 7%까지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은, 그리고 오늘 교육주가 움직였는데요.
말씀드리면 비상교육. 이것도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이게 25%였던 종목이 갑자기 이 종목이 실시간 이 조회창이 없어져서 제가 <laughs> 장 보면서 이거를 갑자기 쳐봤는데, 이렇게 25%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3%로 상승 마감이긴 하지만 이렇게 많이 떨어졌고요. 그리고 같이 올랐던 게 아이스크림 에듀. 차트는 똑같죠. 이게 교육 테마로 올라갔었는데요. 여기 보시면 한국 MS와 디바이스 공동 출시, 그런 코딩 그런 관련 디지털 교육인가 봐요. 그래서 참 이렇게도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거 보니까 정말 무섭네요. 오늘은 단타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고, 오늘은 특출나게 이 종목이 정말 주도주다 이런 종목들이 많이 없었어요. 그리고 너무 지금 장도 많이 안 좋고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많이 안 좋네요. 정말로. 이유 없이 코스닥 종목들은 떨어진 종목들이 많고요. 오늘 가스 최고가라고 해서 가스주가 조금 움직일 줄 알았는데 움직이진 않았고요. 그리고 제가 대성에너지에 지금 물려 있어요. 그래서 대성에너지가 이렇게 물려 있는데, 오늘 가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오늘 안 가져서 아마 장 시간외에서 팔지 아니면 내일 오전에 팔지 지금 고민 중이어서 그렇게 가지고 있고요. 오늘은 매매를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장이 안 좋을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오늘은 하나도 사지도 않고 하나도 팔지도 않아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가덕신도시 테마가 제일 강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안 좋을 수도 있구나. 정말 너무 안 좋네요. 그거 보시면은 한국종합기술이 원래 상위권에 있었거든요. 실시간 이제 등락률 순위에서. 근데 이렇게 떨어졌고, 상한가 터치하고 떨어졌고, 한국종합기술이랑 그리고 가덕신도시 테마로 보시면 유신도 마찬가지로 또 비슷하게 움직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분봉 차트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, 윈 하이텍도 마찬가지로 가덕신도시, 이렇게 보시면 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 똑같이 떨어졌어요. 테마로 움직이긴 했지만, 너 이렇게 또 많이 떨어지는 건 또 처음 보네요. 그리고 요즘 들어서 최근 들어서 정말 이렇게 상한가 터치하고 거의 그래도 10%권에 좀 방어하는 모습이었는데요. 10%권에 좀 들기가 좀 힘들게 좀 올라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런 날도 있구나 하고 모두 조금 상황 봐가시면서 하셔야 될 것 같고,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장투나 스윙하시는 분들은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미장도 조금 떨어질 것 같지만 미장이 좀 오늘 잘 버텨줘야 저희도 내일 저희 시장도 좀 좋을 것 같아서, 오늘은 별다른 이슈 없이 제가 방송을 꺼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정말 장이 매우 안 좋았고, 거래대금 또한 급격하게 좀 줄은 모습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시디즈는 무증 기대감이 있다고 해서 오르긴 했지만 이것도 오늘 13%로 상승 마감한 모습이고요. 오늘 대형주들도 마찬가지로 다 하락 마감으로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카카오도 지금 75,000원, 네이버도 지금 24만원까지 떨어졌는데요. 저희 나라 대표하는 종목이잖아요. 그리고 삼성전자도 마이너스 1.4%, 5만원, 6만원이 좀 살짝 깨졌는데요. 그래도 마지막엔 6만원 지켜주면서 끝난 모습이고요. 장이 정말 안 좋네요. 정말 이런 장에서는 실적주 아닌 이상은 정말 그냥 이유 없이 계속 떨어지니까요. 좀 조심하시고요. SK하이닉스도 지금 95,000원 부근에서 지지되는 모습인데, 오늘 쏘카도 오늘 신규 상장했는데요. 쏘카도 오늘 별 다른 인기 없이 계속 마이너스 6%로 하락 마감으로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장의 <clears throat> 심리가 정말 많이 안 좋네요. 근데 장도 안 좋은데 저도 컨디션이 저저번 주부터 너무 안 좋아서 8월달은 정말 손실 마감으로 끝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매매에 좀 집중하지도 못했고, 8월도 이제 다 끝나가는데, 아쉽네요. 장이 너무 안 좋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